2023년에 올리는 첫 영상. 2023년 새해 첫 오프. 미뤄두었던 뿌리 염색을 하러 아침 일찍 미용실에 다녀왔다. 염색을 해도 점점 새치가 더 보이는 것 같고 2023년도와 함께 더불어 더 많아질 나의 새치들. 모처럼 여유롭게 책도 읽어보고 다이소에서 필요한 물품들도 구매하고 읽었던 책도 바로바로 반납한다. 블로그 이웃분께서 캡슐을 저렴하게 파는 스토어를 알려주셔서 100개나 대량 구매를 했다. 나는 매번 먹던 것만 먹고 쓴 것만 쓰는 편이라서 구매할 때 고민이 없다. 양말도 짝 맞춰서 개키는 게 싫어서 전부 똑같은 걸로 통일했다. 서랍장에 마구 쑤셔놓고 바로바로 꺼내는 게 좋아. 한철만 간단하게 신기 좋은 저렴한 털 신발들. 내가 몇 년간 내돈내산 구매해서 먹은 그레이트 그래놀라에서 새해 선물을 보내주셨다. 저 토끼 인형이 너무 사랑스럽잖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오늘은 첫 주말 근무를 하는 날. 은근 긴장이 되었는데 지금은 방학 기간이라 여유로워서 다행이었다. 이번에 병원 정식 유니폼을 받았다. 예전 임시로 입었던 유니폼보다 동물들이 더 다양하다. 그래도 색깔 있는 유니폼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요즘 계속해서 방송되는 소아과의 소식들. 예전이면 조금도 눈에 들어오지 않을 기사인데 자꾸 눈에 들어오고 시야가 달라진다. 저번 오프 때 집에만 있었던 게 못내 아쉬워서 카페로 나왔다. 이곳도 성일이와 왔었던 곳이라 추억이 물씬 떠오르네.
햇빛이 무척이나 따뜻했던 주말. 처음에는 좋았는데 나중에 너무 눈이 부시기 시작했다. 맛있는 커피 마시러 나오니까 좋다. 연말에는 뭔가 뿌듯함과 정신없음으로 잘 넘겼는데 새해가 시작되면서 다시 우울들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이 녀석들 또 시작이로군. 또다시 나는 뭐하러 사는 것일까? 삶의 이유는 무엇일까? 삶의 끝은 무엇인가? 하는 생각으로 빠져들었다. 그 생각은 끝이 없는 건데 생각하면 더 밑바닥인데 왜 나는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집중하고 그걸 말로 내뱉고 있나. 계속 책을 읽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카페에 온 사람들도 멍하니 보다가 카페에서 조금 울기도 하고 나의 삶은 안정되어 가지만 성일이가 없는 삶은 불안정하다. 요즘 들어 참 많이 보고 싶어. 약간 어두운 카페라서 그런지 난로와 장작들이 잘 어울린다. 겨울이 주는 느낌이 좋네. 카페를 가려고 검색하니 난로 사진이 보여서 이 카페로 온 거였다. 불멍을 하고 싶어서 왔는데 불이 10분 이상은 안 간다. 나는 좋은 병원에서 좋은 사람들과 일하고 있지만 좋다고 어떻게 모든 게 다 편하고 좋을 수만 있나. 이곳에 적응하고 이해하고 분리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부대끼는 나날들이다. 사회에서 돈을 버는 일은 적응하는 시간은 그만큼 어렵고 가치 있다. 오늘 근처에 나온 김에 요양보호사 교육원에 들려서 드디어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찾아왔다. 정신과에서 약을 타오면서 카페에 들렸다.
이렇게 구석진 자리가 있다니. 크리스탈형 등이 예뻐서 인터넷으로 검색도 해봤다. 너무 추운 오늘 잔에 손을 녹여본다. 와, 여기 디저트 잘하는데? 너무 맛있다. 구석진 자리가 소파로 되어 있어서 자리도 편하고 기대기도 좋고 아지트 공간으로 삼고 싶은 자리다. 이날도 꽤나 우울해서 마음이 힘들었다. 조용하고 구석진 자리에 앉아서 요즘 과부하에 걸린 몸과 마음을 정리하고 그간 나의 일과 감정들에 대해서 메모장에 이것저것 적었더니 마음이 조금 풀린다. 우울하기 쉬운 요즘 내 마음을 잘 정리정돈해주자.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주말. 주말 출근하러 병원으로 가는 길이다. 비 오는 날 앞좌석에 대롱대롱 매달린 장우산들. 비 내리는 날도 소아과는 바쁘다. 잠깐 환자들이 비는 시간이 찾아와서 커피 마시면서 한숨 돌린다. 이제 벌써 방학이 끝나서 바빠지기 시작했다. 아이를 계속 잡고 어시를 하다 보니 손목과 팔꿈치 쪽이 뻐근하다. 연약하고 가녀린 아이들이 진료실에만 들어오면 왜 그렇게 힘이 세지는지.
아이를 붙잡다가 힘에 밀려서 책상에 찍히기도 한다. 뭔가 힘뿐만이 아니라 요령이 필요할 것 같다. 평일과 주말이 섞여서 일을 하다 보니 날짜와 요일의 개념이 없어져서 시간이 더 빨리 흐르는 것 같다. 2023년 새해 초에 올리려던 이 영상도 거의 중반이 되어서야 올려지다니. 고군분투하며 살아가는 나의 기록들. 한 주간도 잘 적응하고 편안하길 바란다.